부동산경매꾼 부경꾼 박진규입니다. 예전 제 영상들 중에서 이곳에 애견 카페를 차리는 이유라고 하는 영상이 있었어요. 간단히 그 영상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 세진회라고 하는 단체가 있었고요. 사랑의 열매에서 오천만 원을 지원받은 거예요. 오천만 원을 왜 지원받았냐? 청소년 지원시설을 만들겠다라는 취지에서 받았고, 그래서 그 오천만 원으로 지하에 애견 카페를 차리겠다는 사업계획서를 제출해서 오천만 원의 지원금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창업을 도와주셨으면 하는 거예요. 그 시설을 만드는데 인테리어적인 부분 아니면은 사업적인 부분, 이 부분을 접목해 주세요 라고 의뢰가 들어왔는데요. 솔직히 지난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좀 막막했어요. 아, 지원금을 받은 걸 사용하는 건 좋긴 좋은데 오천만 원이라는 <laughs> 지원금으로 애견 카페를 차리기에도 그 금액이 많이 부족하고, 두 번째, 근본적으로는 이 부동산, 이 입지에 애견 카페가 적합하지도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곳에 애견 카페를 해야 한다는 저조차도 확신이 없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풀어야 하지? 라는 고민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애견 관련된 도움을 주실 수 있는 분들의 도움을 요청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지난 영상을 찍고 나서 지금까지 많은 검토를 했고 많은 전문가분들을 만나봤어요. 물론 세진회란 단체는 청소년 회복 지원시설을 운영하는 단체이기 때문에요. 사회적으로 소외받고 보살핌을 받지 못하는 청소년들을 사회로 다시 정상으로 돌려보내기 위한 회복 지원 시설이기 때문에 영리하고는 상관이 없다, 그러니까 수익은 남지 않아도 된다 라고 저에게 이야기해 주시지만 제 생각은 좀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사업을 접목할 때는 항상 생각하셔야 되는 게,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세요. 그냥 유지가 되기만 하면 된다라고 <laughs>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다시 얘기해서 이 건물 공실일 바에야 내가 여기다 장사 직접 하면 되잖아요. 임대 안 나가면 내가 직접 장사하죠 라고 편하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막상 해보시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아주 큰 착각이세요. 유지가 된다라는 말은 장사적 측면에서 본다면 다시 이야기해서 쇠퇴하고 있는 거하고 같다고 생각을 해요. 모든 장사, 즉 기업은 이윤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수익이 나면서 어느 정도 성장을 해줘야지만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수익을 나는 성장 속도가 빠르면 이윤을 내는 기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윤을 추구하는 거는 단순하게 돈을 번다는 의미가 아니고 이 업종, 이 부동산을 유지할 수 있는 기반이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진의 센터장님께서는 저에게 수익이 안 나도 된다 라고 이야기해 주셨지만 저는 솔직히 의뢰받은 입장에서는 부담도 되더라고요. 제가 입지적으로 동의하지 않는 곳에 애견 카페를 차리는데 과연 이 애견 카페를 잘 되게 만들 수 있을까? 과연 유지가 되게 만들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이었어요. 그 부분은 여러분들 크게 본다면 이 채널 보시는 분들 다 수익을 위해서 보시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부경꾼은 상가 입지에 따라서 맞는 업종을 접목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었죠. 제가 항상 주장하는 것은 어떤 업종을 하기 위해서 부동산을 찾으면은 실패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애견 카페를 하고 싶어요.
애견 카페를 하고 싶어서 이 부동산에서 접목하면은 잘 되지 않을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접근해야 되느냐? 해당 부동산에 맞는 업종을 접목해야 된다는 거예요. 순서가 바뀌었죠? 해당 부동산이 있다면 부동산에 맞는 업종을 접목하는 게 이 부동산의 가치를 올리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고 안전한 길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제가 했던 얘기들이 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특히나 왜 부경꾼은 이 위치에다가 애견 카페라면은 잘 안 될 것 같다고 이야기했는지 같이 지도를 보면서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맵을 켜고 파장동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파장동 들어오면요, 여러분들 제가 이야기할 때 항상 전체적 틀 안에서 부동산을 보면은 조금 더 공부에 머리에 잘 들어온다고 이야기를 했었죠. 자, 파장동을 보니까 경기도청의 북쪽에 있고요. 북수원 아이씨, 파장 아이씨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수원의 북쪽인 게 파장동이다. 오늘 처음 아셨죠, 여러분들? 이렇게 지도를 항상 보실 때 모르는 지역이 나오면 지도를 크게 놓고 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자, 우리는 파장동에 왔어요. 파장동에서 저희의 목적지는 요 정도 위치가 되는데요. 자, 저희 목적지를 보니까 여러분들 지붕만 봐도 어때요? 그렇죠. 단독주택들이 밀집돼 있죠. 단독주택이 밀집된 곳이다. 이따 상권에 대한 세대수는 다른 프로그램을 통해서 보도록 하고, 우선 이런 구도심의 분위기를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구도심인지 신도시인지 제가 어떻게 알았죠? 그렇죠. 지도의 모양을 보세요. 지붕의 모양을 보니까 도로가 바둑판 모양으로 예쁘게 나 있는 게 아니라 골목골목 이렇게 보니까 되게 도로가 정비되어 있지 않죠. 그렇죠? 그러니까 구도심이겠죠. 도시계획을 세우고 만든 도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래된 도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좌측 하단 보니까 어, 구도심만 있는 게 아니네요. 아파트도 보이고, 아파트를 보니까 오, 지붕만 보더라도 뭔가 새 아파트 같아요. 그렇죠? 이 디자인 뭐라 그럴 거예요? 이 클로바? 삼각형? 뭐라 그래야 되죠? 리본 같은 이 디자인 자체만 보더라도 옛날 아파트가 아니네, 일자형 아파트가 아니네 라고 알 수 있겠죠? 우선 대략적인 느낌만 보자는 겁니다. 자, 이런 느낌을 본 상태에서 지도를 켜볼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애견 관련된 사업을 하고 싶어요. 어디로 많이 가시겠어요? 그렇죠. 아파트 밀집 지역으로 많이 가겠죠. 왜 그러죠? 요즘 반려견들은 아무래도 아파트에 사는 반려견들이 조금 더 관리를 많이 받고 커뮤니티 형성이 잘 돼 있죠. 그래서 반려견 관련 시설들이 주로 아파트 단지 입구에 있는 걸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파장동에서 애견 관련된 시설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카카오맵에서 현 지도 내 장소 검색을 눌러보고 애견을 눌러보겠습니다. 애견 검색을 해볼게요. 자, 해보니까 어, 여기에서 우선 보게 된다면 A, B, C 애견 관련된 시설이 우선 세 개밖에 검색이 안 됐어요. A는 애견 파장 본점이 있고, 그 다음 애견 샵이 있고 미용방이 있습니다. 아, 여기에 대해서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파장동이라는 걸 검색하고 애견을 검색하는데 관련 시설이 몇 개 나오지 않았다? 어? 그러면 내가 여기다 애견 관련된 시설 하면 되게 잘 되겠네? 라는 긍정적인 시선과 또 하나 뭘 가질 수 있을까요? 애견인, 반려인들이 별로 없나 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즉, 관리받는 반려견들이 부족한가 보다. 수요가 있다면 당연히 공급이 있었겠죠. 근데 수요가 부족할 수도 있겠다라고 판단할 수도 있을 거예요. 즉, 불모지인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라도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제가 만약 애견 관련된 사업을 한다 그러면 약간 신도시나 아파트 단지 이쪽을 선호하지, 옛날에 오래전에 형성된 단독주택이 많은 곳, 즉 거주하는 인구의 연령대가 높은 층을 선호하진 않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본다면, 부정적 측면에서 본다면 저는 적합하지 않겠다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이게 첫 번째 사유가 되겠고요. 자, 그러면 세대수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세대수는 카카오맵에서 보는 것보다 지난 영상에 제가 프로그램 하나를 소개시켜 드렸죠. 자, 네이버에서 마이프차를 검색해 주시고 마이프차로 들어가셔서 마이프차 프로그램에서 좌측 상단에 상권 정보를 누르시고, 자, 지도에서 우선 확대해서 저희 위치를 확인한 다음에 저희 위치는 이곳이었죠. 자, 우측에 배후 세대가 있습니다. 배후 세대를 클릭 배후 세대를 클릭하시고 이렇게 쭉 끌어서 저희의 위치를 놓으시고요. 반경 오백 미터로 우선 설정을 해서 일 차 상권만 보도록 할게요. 반경 오백 미터는 왜 오백 미터라 그랬죠? 도보로 십 분 이내 이동이 가능한 곳, 찾아올 수 있는 곳을 일 차 상권 반경 오백 미터로 본다라고 이야기해 드렸죠. 뭐 걸음 빠르신 분은 칠백 미터도 가능하겠죠. 자, 거리 설정할 수 있으니까 내 거리에서 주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변을 한번 검색해 보니까 전체 칠천 세대 정도의 아파트가 나오게 돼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감을 좀 잡으셔야 되는데, 저는 일 급지 세대수로 본다면은 일 차 상권 내에 그래도 만 오천 세대 정도는 있어야 된다라고 판단을 하는데요. 현재 한 칠천 세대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아, 세대수가 그렇게 넉넉하진 않구나 라고 일 차적으로 또 판단을 했습니다. 자, 세대수를 또 보니까요. 구성하고 있는 세대수를 보니까 아파트가 이천이백 세대, 빌라가 이천 세대, 단독주택이 삼천 세대 정도 되네요. 자, 저희 아까 지붕 보면서 뭐라고 했었죠? 단독주택이 많을 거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역시나 단독주택이나 빌라가 오천 세대 정도를 보이고 있죠. 아파트는 이천 세대 정도. 그런데 이 아파트조차도 여기에 보시면은 저희의 중심지에서 이백이십 세대, 이백삼 세대 아파트를 제외하고는 조금 끝쪽으로, 끝쪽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쪽 끝쪽에 아파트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아파트 세대 사람들이 우리한테 과연 걸어서 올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파트 세대가 아닌 단독이나 빌라 세대 위주의 상권에서 애견 카페가 적합할까? 라는 의문이 있었기 때문에 애견 카페는 적합하지 않다라고 판단한 겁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포기할 수 없겠죠? 그렇죠. 일 차 상권이 안 좋다고 우리가 이 입지를 포기하면 안 되잖아요. 아니요, 포기를 못 하잖아요. 왜? 부동산은 이미 확보가 돼 있는데요. 그리고 애견 카페 하라고 예산도 따놨는데 우리가 여기 애견 카페 해야만 되잖아요. 그러면 잘 되게 만들어야 되는데 다시 생각해 볼게요. 꼭 일 차 상권에 있는 사람들만 우리 부동산에 와야 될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이 차 상권의 사람들도 끌어들이면 되죠. 자, 그러면은 이 차 상권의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일 차 상권을 제가 임의로 반경 오백 미터로 잡았으니까 이거를 반경 오백 미터에서 일 킬로미터로 늘려볼게요. 일 킬로미터 클릭하고 세대수 확인을 해보니까 전체 칠천 세대 정도에서 오백 미터 넓혔을 뿐인데 이만 육천 세대로 늘어났어요. 상권이 괜찮네요. 일 킬로미터 상권에 이만 육천 세대인 거예요. 자, 이만 육천 세대 또 구성하고 있는 세대수를 세세별로 보다 보니 아파트가 만 육천오백 세대, 빌라 단독이 합쳐서 구천 세대 정도로 아파트 세대가 압도적으로 많아진 걸 볼 수 있어요. 아, 분명히 우리는 단독주택 빌라의 상권이었는데 이제는 아파트 상권으로 바뀌게 된 거예요. 단 전제 조건이 있었죠. 뭐였죠? 일 킬로미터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의 목적지로 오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자, 일 킬로미터 외곽에 있는 사람들이 저희의 입지에 온다. 걸어서 온다면 불편할 수 있겠죠. 걸어서 십오 분, 이십 분을 걸어야 되니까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르게 생각해 본다면 애견 카페로 쓴다 그러면 반려견을 산책시키면서 도달하는 장소로, 유턴하는 장소로, 비밀 아지트로 쓸 수는 없을까? 라고 생각한다면 일 킬로미터 산책? 오, 훌륭하네요. 그죠? 이렇게 긍정적으로 바꿔볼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 차량으로 이동해서 우리한테 오게 만들면 되겠죠? 일 킬로미터 밖에 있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을 해볼게요. 야, 내가 일 킬로미터나 걸어가서 왜 너희 애견 카페를 가야 돼? 이유가 뭐야? 나 여기 가까운 삼백 미터에도 아파트 단지 입구에도 애견 카페 있는데 난 일로 갈 거야 라고 하게 되겠죠? 따라서 평범한 애견 카페로는 경쟁력이 없다는 거예요. 목적 구매형 성격을 띄어야 되는데 단순하게 강아지랑 와서 커피 한 잔 먹고 가는 공간이면은 별로 경쟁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을 엄청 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저 부동산을 살려낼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일 킬로미터 상권의 아파트 세대들을 끌어당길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 결론은 세진에서 애초에 사업계획을 잡았던 애견 카페의 취지를 살리되 세진의 본 목적을 조금 더 강화해주고 싶었어요. 바로 세진회라는 단체 자체가 사회에서 소외된 청소년 회복을 돕는 지원시설이기 때문에 그래요. 회복지원시설에 들어온 아이들의 재범률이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뚝 떨어지게 된 거예요. 이런 시설들이 많이 늘어나야 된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공감을 하기 때문에 저도 함께하고 있는데 어, 그런 취지를 조금 더 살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센터장님과 상의해서 내린 결론은 애견 카페에다가 펫 푸드 시설을 접목시키는 겁니다. 즉 아이들이, 청소년들이 뭐 반려견들하고 있으면서 정서적으로도 순화되는 이런 긍정적인 요인도 분명히 있겠지만 조금 더 전문성을 키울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줄 수도 있지 않을까? 이쪽에서 일하면서 반려견을 케어하면서 내가 적성에 맞는 청소년들은 반려견 관련 사업인 반려견 스타일리스트가 될 수도 있고 반려견 관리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목욕관리사가 될 수도 있고 여러 좋은 전문직으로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열릴 수 있다는 거죠. 본인의 적성에 맞는 걸 찾게 된다면 사회에 나가서도 사회 구성원으로서 충분히 플러스적인 일을 할 수 있겠다 싶어서, 그래서 고민한 게 애견 카페를 조금 더 전문화된 그런 시설로 만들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곳에는 애견 유치원의 성격도 있고 애견 카페 성격도 있고 펫 푸드 제조시설의 성격도 갖춘 복합문화 공간으로 바꾸게 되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야기만 들으면 감이 와닿지 않으니까 현장을 제가 다녀왔는데 현장 영상을 보시고 다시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영상 보시죠. 자, 드디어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는데요. 자, 바로 이곳이죠. 아, 계속 조금 아쉬워요. 이게 도로가에서도 잘 보여야 되는데 보이지가 않아요. 가시성이 떨어지는 게 우선 첫 번째 단점이에요. 이건 조금 안 좋습니다. 안 좋지만 제가 얘기하고 있는 게 있었죠. 본 목적지에 어떤 업종이 들어와서 잘 될까 안 되냐는 일반적인 이야기일 뿐이지 개인의 역량에 따라서 어떤 영업 전략과 마케팅을 쓰냐가 큰 차이점을 나타낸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바뀌고 있는 현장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제가 차근차근 차별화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우선은 간판상으로 보면은 저기 지붕이 있는데요. 일 층 위에 지붕 위에 조형물들을 좀 올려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강아지들이 자유롭게 뛰어노는 모습을 좀 주면 좋을 것 같고, 자, 두 번째로 이게 주차 관리실로 쓰던 안 쓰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래 바퀴가 있기 때문에 <laughs> 건축물이 아니에요. 그죠? 불법 건축물이 아니에요. 그냥 이동식입니다. 이동식. 여기에다가 위에다가 조금 간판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조형물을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지나다니는 사람들도 여기 애견 관련 시설이 있구나 라고 알게 되겠죠? 그러면 모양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되고요. 자, 여기가 저희의 현장인데 아쉬운 점은 일 층엔 카페가 있고 오른쪽으로 이제 들어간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이 부분이 좀 많이 아쉬웠는데 이 부분은 자, 요런 식으로 출입구 파사드를 이제 이런 식으로 조성을 할 겁니다. 랄라펫 해가지고 발랄하게 뛰어노는 공간으로 들어가는 이렇게 만들고 있고요. 제가 방금 앞에서 얘기 드렸지만 저희가 이렇게 비아이를 잡았습니다. 랄라펫이라 그래서 저희가 캐릭터를 새로 만들었어요. 저희 디자인팀에서 만들었는데 어, 얘 이름은 랄라입니다. 그래서 얘가 랄라리가 되겠죠. 자, 랄라펫을 애견 카페 겸 베이커리 공간으로 만드는 이런 작업을 하고 있는 거고요. 입구에 들어와서는 지하로 내려가야 돼요.
계속 이야기하지만 누군가 지하가 애견 카페 공간으로 어떻냐라고 물어보면 절대 하지 말라 그랬을 거예요. 그러나 여기에 목적 자체가 지하 공간에 만들어야만 하는 거다. 자, 그러면 가능하게 만들면 되는 거겠죠. 그죠? 자, 이제 지하에 내려왔고요. 오, 공사가 많이 진행됐습니다. 지금 철거가 다 완료가 되고요. 기본 목공공사하고 그 다음에 공조시설을 설치할 기본 밑작업들이 돼 있네요. 항상 공사 현장에 오시다 보면은 도면을 놓고 보시는 게 좋아요. 나의 위치와 공사 도면의 위치를 일치시켜주면 저희가 공사 현장을 파악하기 되게 수월하겠죠. 자, 저희는 계단으로 내려와서 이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이쪽으로 들어왔는데 아까 처음에 들어오던 문은 강화도어 두 쪽이 있었는데 강화도어가 다 없어졌죠. 강화도어 같은 경우에는 애견한테 굉장히 치명적일 수 있어요. 반려견들이 이렇게 가다가 문이 닫히는데 줄을 잡고 따라오다가 애견이 상해를 입을 수가 있겠죠. 다리가 낄 수도 있고 꼬리가 낄 수도 있고 뭔가 궁금해서 뒤돌아봤다 얼굴이 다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강화도어는 저희가 철거를 하고, 그리고 기본 울타리를 이중으로 해서 강아지가 혹시나 도망가는 일이 없도록 이렇게 안전사고에도 예방을 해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실내로 들어오면 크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오른쪽에 이렇게 좀 막힌 공간이 있죠. 오른쪽은 펫 푸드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조시설을 만들었어요. 자, 제가 실내에서도 살짝 말씀드렸지만 이쪽을 단순하게 애견 카페로 해서는 경쟁력이 떨어지고, 그리고 애초 목적 자체가 우리 청소년들의 자활을 돕는 그런 시설의 보조라 그랬죠. 보조시설이기 때문에 이런 펫 푸드 공간에서 기술을 익히는 이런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이쪽에서 저 안쪽까지 공간이 공방이 만들어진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저도 반려인 중에 한 명이 됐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그렇게 생각해요. 어, 얘가 처음에는 들어와서 그냥 예쁜 강아지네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젠 점점 사랑스러워지고 내, 우리 식구가 되잖아요. 식구가 되다 보니까 우리 반려견이 먹는 음식을 직접 만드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주인이 직접 와서 원재료를 확인하고 내가 직접 만들어서 사랑하는 내 강아지에게 먹인다 라는 생각에서 접근을 했고요. 그런 공방의 클래스가 건식, 화식, 베이커리가 요일별로 다르게 음식을 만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거를 수업을 듣고 내가 음식을 만들어서 강아지에게 제공할 수가 있는 거죠. 또 내 반려견이 생일이다, 그러면 이쪽에서 케이크를 만들면 돼요. 케이크를 만들고 케이크 생일 잔치를 할 수 있는 그 공간까지도 마련을 한 겁니다. 도면을 보시다 보면 이쪽 공간이죠. 자, 이쪽 공간은 카운터가 들어오고 안내 시설이 들어오고요. 이쪽에서 뭐 커피, 음료, 그 다음에 간단한 수제 간식 이런 것들 판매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쪽은 진열장이 들어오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판매 공간으로 쓰이는 공간이다. 이 기둥이 처음에는 걸리적거렸는데 이 기둥을 하나의 시설로 삼아 버렸어요. 애견이 편하게 놀 수 있는 놀이터로 만들어 버리니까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 이쪽 공간을 포인트를 뒀고요.
자, 이쪽 카페 공간 쪽으로 가면은, 자, 이쪽 카페 공간에서는 이 단을 낮게 했어요. 강아지들이 부담 없이, 관절에 부담이 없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만들어 놨고, 자, 이쪽 공간이 좀 차별화가 될 거예요. 여기엔 포토존이 들어옵니다. 사랑하는 내 강아지하고 카페 와서 시간을 냈는데 뭔가 추억을 남겨야 되잖아요. 야, 나는 이런 공간 와서 반려견하고 시간을 보냈다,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데는 포토존의 공간으로 이렇게 사진을 이렇게 찍, 찍을 수 있겠죠. 자, 이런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이 하나, 둘, 세 개 정도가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공간들은 애견이 자연스럽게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인데 중간중간에 가구들, 소파들을 배치를 하되 분변에 강한 집기들을 배치를 해서 위생적으로 문제가 없게끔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안쪽 공간은 베이커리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 안에서 생일잔치를 할 수 있어요. 애견 파티를 할 수 있는 파티룸으로 꾸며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강아지는 이번 생일 때 어떤 선물을 해줄까? 누구하고 같이 여기서 파티를 할까? 이제 이런 시대가 됐죠. 그래서 자유롭게 애견들이 이쪽에서 친구들하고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조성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공방에 하는 동안에 여기에서 보호를 받거나 적응이 안 되거나 아니면 대형견, 중형견, 대형견 같은 경우에 싸움이 날 수 있겠죠. 그래서 안전에 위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쪽엔 별도의 독립형 공간을 만들었어요. 하나하나 공간을 보시면은 여러 개로 나눠서 여러 마리를 넣는 게 목적일 수 있겠지만 그거보다는 넓은 공간에서 편하게 쉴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공간이 상당히 넓죠? 아, 뭐 제 방보다 넓은 것 같습니다. 어, 느낌 좋은데요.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편안하고 아늑합니다. 자, 여러분들 현장 보셨는데 여러분들 어떠셨어요? 저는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이게 이런 원형의 모습을 보면서 향후에 바뀔 모습을 상상하는 거, 그리고 예상하고 그걸 만들어가는 거, 이런 경험들 하나하나가 여러분들한테 큰 재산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존의 모습과 그리고 공사하는 중간에 이 모습이 과연 어떻게 바뀔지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